다음 칠 번. 원 y는 엠엑스가 있는데 이 y는 엠엑스가 원, 어, 직선 y는 엠엑스가 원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일과 서로 다른 두 점 피큐에서 만난다. n값이 변할 때 피큐의 중점의 중점이 나타내는 도형의 길이를 구하시오. 원의 중심이 어디니? 일 콤마 일이냐? 원의 중심 일 콤마 일이고 반지름이 일인 원. 이런 원이 하나가 있어. X축, Y축 이렇게. 근데 M이 M이 이렇게 변하면서 이 원과 두 점에서 만나. 그 두 점을 피큐라고 한대. 피큐. 얘가 P고 얘가 Q야. 얘의 중점의 자취의 방정식, 중, 중점. 이 중점의 자취의 방정식을 구해야 돼. 그래서 그 자취의 길이를 구하는 거야. 그런데 이 M은 어떻게 되냐면 원의 중심에서 현에, 피큐 현에 수선에 발을 내리면, 수선을 그으면 어떻게 되니? 원의 중심에서 현에 수선을 내리면 수직 이등분하지. 그지? 수직이잖아, 수직. 수직. 우리 여기 원점은 변하니 안 변하니? 원점. 원점은 절대 뭐 변하는 점이 아니잖아. 여기 원의 중심 변하니 안 변하니? 안 변하지. 그러니까 얘는 안 변하는데 얘가 직각이야. 얘가 직각이야. 뭘 할 수 있어? 얘가 직각이야, 얘가. 얘가. 그러면 이 원점과 원의 중심을 C라고 해볼까? 원의 원점을 O라고 해볼까? 그러면 오씨를 지름으로 하는 원을 그려봤을 때, 오씨를 지름으로 하는 원을 그려봤을 때 이 M은 이 원 위에 반드시 있겠지. 왜? 수직이잖아. 오씨, O는 영 콤마 영, C는 일 콤마 일이야. 응? 자, 여기 얘를 지름으로 하는 원을 그렸어. 원을 그리면 이렇게 된단 말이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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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돼. 원을 그려보면. 오씨를 지름으로 하는 원을 그려보면 이렇게 돼. 여기에서 직선이, 이 직선이 이렇게 그려지면 M은 여기 있는 거야. 여기 수선의 발딱 내리면 되니까. 이해가니? 봐봐. 직선이 이렇게 있어. 피큐가 이렇게 있어. 어? 피큐의 중점은 얘, 여기에 있는 거야. Y는 엠엑스가 이렇게 있어. 음, 피큐가 여기겠지. P가 정해지고 Q가 정해지겠지. 그럼 M은 중점은 여긴 거야. 피큐의 중점은 여긴 거야. 왜? 여기 직각돼야 되거든. 그리고 요 M은 피큐가 존재하려면 두 점에서 만나야 되니까 이 원의 내부에서밖에 없겠지. 그러니까 이런 점이 M이 될 수는 없겠지. 이런 점이 피큐의 중점이 될 수는 없겠지. 또 여기 접할 때도 피큐 두 개 안 생기니까 접할 때도 M이 될 수가 없겠지. 예. Y는 엠엑스하고 Y는 엠엑스하고 이 원이 접할 때 여기, 여기서도 접하잖아요. 여기에서도 M이 될 수가 없어. 두 점에서 만나야 되는데 엠엑스가 기울기가 영이면 한 점에서밖에 안, 안 만나버려. 그리고 이렇게 돼도 이 원과 한 점에서밖에 안 만나지. 피큐가 안 생겨. 그러니까 피큐가 생기려면 이렇게 돼야 되고 얘가 P고 얘가 Q면 얘가 M인 거야. C에서 피큐에 수선의 발 내리면 수직 이등분을 해야 되니까 수선의 발 내리면 얘가 중점이 되거든. 그래서 M은 어, 뭐를 그리냐면 이 원의 일부를 그려. 이 원의 일부. 응? 그러니까 이 뭐냐 오씨, 오씨를 지름으로 하니까 오씨를 지름으로 하니까 여기가 뭐가 되겠니? 여기가 루트 이가 되겠지. 루트 이가 되고 이렇게 딱 연결을 하면 요 원래 이렇게 그려져 있다면 여기는 뭐야? 반원이겠잖아. 딱 반이겠잖아. 반. 반. 그러니까 요 길이 구하라는 거야. 요 길이. 요 길이. 요 길이 얼마니? 자, 지름이 루트 이니까 루트 이 파이잖아. 원이. 근데 원의 반이라고 했잖아. 원의 반. 됐니? 어, 그래서 이렇게 구해줘야 돼. M의 길이, M이 그리는 도형의 길이, M이 나타내는 도형의 길이. 응. 식으로 하는 것보다 이렇게 이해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